안녕하십니까. 아이백안과 대표원장 이준훈입니다. 예, 기본적으로 라식 수술은 통증이 있는 수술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희가 감각을 각막 표면에서 느끼게 되는데, 라식 같은 경우에는 앞쪽을 열어서 레이저를 조사하고 덮어주기 때문에 신경이 노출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라식 같은 경우에는 통증이 거의 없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고요. 실제로 저는 라식 수술을 한 십오 년 전에 받았는데 어, 수술하고 뭐 한 삼십 분 정도 좀 이물감이 있었고, 그 이후에 사실 정상적인 활동이 가능할 정도였거든요. 근데 이제 라섹 같은 경우에는 앞쪽부터 레이저가 조사가 되기 때문에 신경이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필연적으로 통증이 발생할 수가 있고, 그리고 회복 기간이 좀 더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사실 저희 친누나가 라섹을 한 이십 년 전에 받았는데 하고 나서 많이 아파하셨는데요. 어, 최근에 저희가 라섹 수술하고 나서 아프다는 분이 그렇게 흔하진 않습니다. 예, 그 이유는 예전과 달리 이제 냉각된 그 물로 눈을 씻어주는 게 있는데, 그것이 통증을 경감시키는데 아주 큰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진통제 안약을 함께 사용합니다. 그래서 통증이 많이 줄어들어 있고요. 그리고 예전과 달리 그 각막 상피를 벗기는데 어, 브러쉬나 알코올을 이용하지 않고 레이저를 사용하는 올레이저 라섹 수술의 경우에 어, 손상이 적고 회복이 빠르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 라식이나 스마일 수술 같은 경우에 다음 날부터 세수하는 것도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어, 덥다고 해서 어, 합병증이 더 증가한다는 어, 증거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여름에 수술하셔도 안전합니다. 사실 저도 어, 제가 라식 수술을 칠월 달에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다만 어, 여름에 자외선이 강, 굉장히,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여름에 강한 자외선으로 차단할 수 있는 선글라스를 당분간 좀 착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예, 수술하고 나서 어, 생기면 안 좋지만 어쩔 수 없이 어, 퇴행이라는 게 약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수술 후에 어, 시간이 지나면서 시력이 다시 나빠지는 경우를 퇴행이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우리 몸이라는 게 그 상처가 나게 되면 다시 회복되는 성질이 있는데, 각막을 평평하게 깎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 돌아가는 성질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퇴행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악성근시 같은 경우에 눈이 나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어, 시력이 나빠질 수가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조금 차이 있는데요. 그 경우에 어, 레이저 수술로 추가적인 교정이 가능한 경우가 어, 대부분이고요. 각막이 많이 얇거나 혹은 다른 이유로 인해서 어, 재수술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어, 렌즈 삽입술이라는 부가적인 방법을 통해서 교정이 가능합니다.